오늘은 어제보다도 더 춥습니다. 내륙을 중심으로 영 도 안팎까지 뚝 떨어졌는데요. 아침 최저기온이 광주가 이 점 삼 도, 고흥 영하 일 점 일 도, 구례는 영하 삼 도까지 뚝 떨어졌습니다. 기온이 이렇게 크게 내려가면서 광주는 오늘 첫 서리와 얼음이 관측되기도 했습니다. 농작물 피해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기온은 오늘 낮부터 점차 평년 기온과 비슷해지겠는데요. 광주가 어제보다는 오 도가량 높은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. 주말 동안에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오늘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오늘 아침 기온 많이 낮습니다. 화순이 영하 일 도, 담양이 영 도 가리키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십육 도에서 십팔 도로 어제보다 최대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. 여수 십칠 도, 곡성과 순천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. 목포 십육 도, 강진과 해남, 완도가 십칠 도까지 오르겠고요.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십육 도에서 십칠 도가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 남해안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내리겠고요. 그 밖의 지역에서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들이 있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